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롤맨입니다. 오늘 안젤로 리뷰할 거고요. 지금 여기 저격수의 파라다이스인데 또 안젤로가 저격수다 보니까 저격수의 파라다이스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저격수의 파라다이스로 와줬죠. 자, 저거 제가 안젤로를 한번 써봤어요. 그래서 지금 tier가 5거든요. 근데 안젤로가 좋더라고요. 저기 있다. 티밍
Even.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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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왜 회복이 안 돼? 아, 뭔데 이거? 어! 안젤로 똥인가?
Sky.
그래도 3이네. 거절.
Time to spill the tea.
저 컨텐츠 중에는 이거 안 봤거든요. 초이기. 근데 이 뉴스에 보면 이제 또 이게 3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거 했는데 또 나왔습니다. 좀 있으면 여러분 빨리 운이 안 좋아지도록 여기에 구독을 눌러보세요. 그럼 운이 안 좋아질 겁니다. 그래야 희귀가 10억 개가 되죠. 오, 뭐야. 큰일 났다. 엠버 떴다. 엠버.
I won't last, but I will.
엠버 절대 못 이겨요.
You're flirting with danger, darling.
자, 이겼죠?
Oh, breathe in the awesomeness.
저거 먹도록 할게요.
All fabulous.
부서질 겁니다. 끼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You need to leave. Toxic Tears by Angelo.
바보 아니야?
I'm flutter and fly.
어, 뭐야? 내가 바보구나.
오, 영어? 오케이, 희귀. 자, 전 일단 예전에 현질을 했었으니까 다이너마이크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프로스닉? 오씨. 뭐야. 역시 나는 다이너마이크엔 재능이 없는 것 같았어. 그러니까 안젤로를 쓰는 거야.
Bayou Breeze by Angelo.
그러면 이제 안젤로를 제대로 한번 써봐야 되겠죠? 그럼 뭐다? 친선전투죠, 당연히. 하지만 한 판만 더 하고 바로 친선 들어갈게요. 제 버즈다.
I'm here to slay. Get out of my way.
망했는데요? 오씨. 오!
You need to leave.
못 죽였다.
Hush mode.
아싸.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확인.
Oh, no, you didn't.
뭐야, 쟤. 아, 저 배신쟁이, 진짜. 자, 한 판 더 하고 친선 간다고 했으니까 한 판만 더 할게요.
Giving you more.
왜 경쟁전 한 사람이 이렇게 없냐?
Bougie Bayou aesthetic. I'm buzzing, baby.
친선전투. 10등은 좀 아니지.
Looking for a snack.
오케이, 친선전투. 자, 발스락. 뭐.
됐다, 이거. 됐어. 100% 제가 이깁니다. 비비 없으면 제가 이겨요. 비비는 절대 못 이겨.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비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못 이겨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Oh, no, you didn't!
오케이, 죽였습니다, 여러분. 오씨, 진짜 겁나 무섭네.
Half human, half fly. All fabulous.
딱 여기로 착지. 오야야야, 못 이긴다, 못 이긴다, 못 이긴다. 어, 뭐야? 이거 무빙 잘 안 쳐지는데요?
All eyes on me.
오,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이, 뒷구나래. 어이, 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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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아, 비비 하차는 절대 못 이겨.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에붕아, 들어가자. 자, 안젤로 또 5대5 한번 써봐야 되지 아, 엘붕이 5대5는 제가 손쉽게 이겨요, 이제. 어, 망했다. 비비 있는데? 아, 비비 싫다고 말하지 말걸. 아이, 비비 못 이긴다고 말하지 말걸. 왜 굳이 말해가지고, 씨. 근데 예측혀 겁나 많이 하는데. 여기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오, 이건 일단은 좀 궁이랑 하차를 채워야 돼요. 자, 궁 채웠습니다. 따따따따따. 하차 채웠나? 아직 반밖에 못 채웠는데. 그래서지. 자, 하차 채웠을 것 같거든요, 이제. 아, 좀 남았다, 좀. 오케이, 오케이. 하차 채웠어. 하차 채웠어요, 하차 채웠어요. 자, 이제 바로 하차 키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좀 죽어야 돼, 이거. 아까 그 게이지가 딱 맞게 되면 자, 됐어. 이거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하면 되거든요. 무한하차 가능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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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지금 takedown 상대팀이 7개인데, 일단 저 안에 들어갈게요. 야, 잠깐만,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나 잠깐만, 나 예측샷 안 했어. 와, 저거 진짜 한 방에 다 죽이고 싶은데 당연히 안 되죠. 생각처럼 되지 않습니다. 오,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감 잡았어. 아, 나 잠깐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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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는 뭔 뜻이다? 이겼다. 일단 나갔어요. 안 되네. 그럼 뭐다? 안젤로. 근데 안젤로가 좀 똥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데미지가 좀 안 좋아. 최대가 6천이었으면 좋겠는데 4,400밖에 안 됩니다. 죽어.
You need to leave.
죽어. 오케이.
Mode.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지금 졌다고 해놨거든요. 오, 이거 채울까요?
Some drama, please. You need to leave.
이렇게 죽였고.
Some drama, please. Buzz off, baby.
아, 안 되겠네.
Fabulous wings. You just wish you were me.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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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독 채웠습니다. 독 채웠어요.
Play, get out of my way.
지금 계속 채웠거든요.
Take a deep breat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죽었대.
Oh, no, you didn't. Presenting Bayou Breeze.
오케이, 일단은
Giving
저거 채워, 저거 채워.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Some drama, please. 30 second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따. 따. 어? 아, 이건 못 이긴다.
Giving Cupid core. Breathe. Rainbow Rampage! Ow! Flutter and fly up to the sky.
자, 그럼 여러분, 안젤로는 좋다 안 좋다? 별, 뭐 잠깐만요. 별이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별은 당연히 아니죠. 별이 3개. 그리고 또 브롤러 썸네일 찍을게요. 그리고 브롤러 리뷰 해주세요. 브롤러 리뷰했으면 좋겠는 브롤러 써주세요. 됐습니다. 됐어요. 그럼 빠숑.